어디 보자. 연애운도 들어왔네.
연애운이요?
신입사원 김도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괜찮아요. 안 죽어요.
요즘 뭐 하는 건가 싶다. 하던 일은 지루하고 새로운 일은 지지부진하고.
그렇지. 역시 3년 차야.
3개월, 6개월, 9개월, 그리고 3년차, 6년차, 9년차. 직장인에게 현타가 오는 시기.
369는 사이언스라니까?
쳇바퀴 같은 일상은 무료하기만 하고 새롭게 시작한 일도 생각만큼 풀리지 않는 요즘. 어, 다 마셨다. 맥주 더 없어?
없는데. 김 다 빠졌지?
밍밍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밍밍한 요즘 일상. 나는 3년차 증후군을 겪고 있다. 아니, 어쩌면 3년차랑 관계없이 다들 그렇게 밍밍한 하루하루를 사는 걸지도. 그런데 오늘은 밍밍하지만은 않을 것 같다.
안녕하세요. 이창희 작가입니다. 보내주신 기획안은 잘 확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기획에 관심을 가져주는 작가에게 연락이 왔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오늘 뵙고 자세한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오늘? 그것도 잘생기고 잘 나가는 스타 작가에게. 아, 네. 괜찮습니다. 어디로 찾아뵈면 될까요? 오늘은 예감이 좋다. 아, 그래도 콧바람 쐬니까 좋구나. 남맥 한잔하면 딱이겠는데.
편집자님, 저희 약속 시간을 조금 미룰 수 있을까요? 차가 너무 막혀서요.
에?
죄송합니다.
일이 좀 풀리는가 싶더니 시간이 좀 뜨는데 어쩌지? 일도 진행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요즘 좀 무기력하고 막 일도 하기 싫고 그래요.
워낙에 사주 자체가 평탄하네. 그냥 밋밋해.
그런가요? 아, 그래도 뭐 금전운이라던가 뭐 그런...
없어. 돈이 절대 안 드는 사주야. 뭐 그래도 올해 직장운은 좋네.
네? 직장운이요? 직장운이 좋을 리가.
어디 하나 뽑아봐.
어디 보자. 연애운도 들어왔네.
연애운이요? 연애운이라. 그러고 보면 일 시작하고 제대로 연애 한번 못했는데. 연애라도 하면 좀 나으려나?
혹시 편집자님?
아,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늦어서 죄송해요. 그래도 최대한 빨리 오려고 했는데.
아, 아닙니다. 시간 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뭐지? 이 훈훈함은? 이게 그 말씀드린 신규 도서 기획안인데요. 이게 아까 그 연애운인가?
가까운 곳에 인연이 있어.
가까운 곳? 에이, 개뿔도 안 맞네.
개뿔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의외의 인연이 싹 틀 거야.
그래, 편집자와 작가 사이가 되면 그것만큼 가까운 사이가 또 어디 있어?
그 부분도 그래서 제가 하긴 좀 어려워. 제 글 방향이랑 안 맞네요.
아, 네? 개뿔도 안 맞나요?
네?
아, 아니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그게 그렇게 별론가요?
아니요. 기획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일단 일정이 안 맞는 게 문제네요.
아, 아쉽네요, 정말. 아,
편집자님, 혹시 다시 회사 들어가세요? 괜찮으시면 맥주 한잔 하실래요?
맥주요?
헛걸음 하시게 한 것 같아 좀 죄송해서요. 여기 북맥으로 유명한데.
북맥이요?
책이랑 맥주. 요즘 이게 뜬대요. 요즘 사람들은 확실히 자기만의 삶에 대한 풍부한 갈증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 그러고 보니 편집자님 책 주제랑도 잘 맞네요. 한잔 하실 거죠?
아, 잠시만요. 아, 그게 회사에서 복귀하라고 연락이 왔네요.
정말요? 이 시간에요?
그러게요. 도와줘야 뭐라도 생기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너 뭐하고 다니니? 빨리빨리 다녀.
죄송합니다.
빨리 펴.
결국은 이렇게 밍밍한 쳇바퀴의 반복일 뿐인데.
아, 예.
아니야. 아, 뭐해? 이리 와. 여기는 내일부터 우리하고 같이 일할 신입사원이야. 도훈 씨, 자기소개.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함께 일하게 된 신입사원 김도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민주야, 잘생겼다.
<laughs> 아니, 새로운 사람이 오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풍성하구만. <laughs> 오랜만에 신입사원 들어왔으니까 다들 잘 대해주고, 그 민주가 막내 업무 인수인계 잘하고. <laughs> 아, 그 뭐야, 맥주 기획도 그래서 같이 잘 해봐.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 잘 부탁드립니다.
조만간 신입 환영회도 한번 하자고. <laughs> 아, 홍 팀장이 일정 한번 만들어봐.
아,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일들 봐. 자.
예.
저는
아, 예, 동시 앉으세요.
아, 네.
자리는 여기 앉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정식 출근일은 내일부터죠?
네, 오늘은 일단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럼 업무는 내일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면접 땐 엄청 긴장하시는 것 같더니 결국 합격하셨네요.
응원해주신 덕분에 면접 잘 봤어요.
응원?
괜찮아요. 안 죽어요.
아,
그래서 제가 맥주도 사드린 건데.
맥주를 사줬다고요? 저한테?
선배님 저한테 맥주 빚지신 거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그 사이에 분명 껴놨는데 못 보셨어요?
아, 저기.
아. 이때는 몰랐다. 밍밍한 하루하루를 반복하는 쳇바퀴 속 3년차 직장인의 삶. 그 삶을 보다 풍성하고 풍부하게 만들어줄 누군가가 이 순간 내 눈앞에 나타났다는 걸.
아, 홍 팀장, 요즘 무슨 일이 있어?
네?
아, 왜 이렇게 기운이 하나도 없어?
아, 예, 아닙니다.
왜? 말해봐.
저 사실은 지난번에 인센 받은 거 그거.
너 주시로 또 까먹었구나. 아휴, 아, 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물타기 하지 말랬지. 자, 이거 마시고 속 풀어. 물타지 않은 맥주.
아니, 맥주를 가지고 다니세요?
아, 자네를 위해서 가져왔지.
저를 위해서요?
그럼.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물을 진짜 안 탔다고요?
안 탄 거야. 믿고 마셔봐.
예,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물 타지 않은 맥주. 클라우드.